구 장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십삼 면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교독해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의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우리 구월 달부터 진행해 온 구역전도 우리 마태 파티를 준비하는 그런 우리 구역 모임으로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마태 파티를, 마태 파티가 뭐고 구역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걸 잘 파악하셨다가 요 끝나고 나면 제가 뭐 길게는 안 할 거예요. 짧게 하고 구역별로 모이셔서 요 구역전도 준비를 모든 구역원들이 하나씩 맡아서 같이 잘 참여해서 어, 정말로 어, 예, 아름다운 우리 그 구역 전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구역 전도를 다른 말로 마태 파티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죠? 네. 그래서 마태 파티라는 게 뭐냐? 오늘 우리가 말씀에 읽은 것처럼 마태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구원받은 이후에 그냥 감사하고 끝났다 이게 아니죠. 감사하고 끝난 게 아니고 자신의 집에다가 친구들을 불러다가 음식을 차리고 예수님을 초청해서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친구들과 예수님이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마태가 했다는 거죠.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나눠드린 자료 다 갖고 계시죠? 요걸 좀 꺼내보세요. 요거를. 예, 예, 요거를. 예. 요거 보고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거 없으신 분 손 들으시면 뒤에서 우리 전도사님이 드릴 겁니다. 예, 차일순 권사님. 예. 예.
네, 강중렬 집사님도 드리시고, 네. 네. 그래서 자, 앞뒤로 되어 있는데, 자, 구역전도 마태 파티라고 하는 부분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태 파티란 뭐냐 그랬어요. 읽어보겠습니다. 마태 파티는 마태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 자기 집에서 베푼 잔치에서 기인되었다. 이와 같은 마태의 정신을 본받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친구들을 구역 모임이나 자기의 집이죠, 초청하여 그들을 위하여 다과를 베풀고 그들을 환영하며 공동체의 풍성한 사랑으로 섬김으로 앞으로 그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도록 하기 위한 구역 전도 전략이 바로 마태 파티이다. 알겠죠? 예, 그래서 마태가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자, 이 구역 전도의 분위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준비는 어떻게 해요? 아주 철저하게. 그런데 분위기는 전도 대상자가 와서 아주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사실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 사람들이 모인 그곳에 또는 교회에 오면 그 얼마나 어색한지 몰라요. 그죠? 굉장히 어색해요. 그리고 어색하니까 긴장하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교회보다는 밖에서 여러분의 집에서 초청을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이제 어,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주 그 우리한테 맞추라기보다는 그 사람한테 맞추는 분위기를 편안하게 잘 해서 어, 전도 대상자로 초청받은 사람이 아주 편안하고 편안한 가운데 또 이렇게 행복함을 얻고 갈 수 있는 분위기로 그렇게 잘 만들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구역이나 집에서 마태 파티 구역 전도를 할 때 순서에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어, 이거 다음에 이거 해야 되고 이거 다음에 이거 해야 되고 막 그 순서에 얽매이다 보면 본질을 놓쳐버립니다. 우리가 마태 파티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본질은 뭐예요? 전도 대상자가 와서 아주 편안하게 인, 어, 편안함을 느끼고 그, 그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갖는 가운데, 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참 괜찮으네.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네. 아, 이 사람들이 믿는 예수님도 나도 좀 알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지, 순서 진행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그 컨셉을 잘 알고 그렇게 구역장 특별히 같은 경우는 잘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 좋습니다. 자, 마태 파티 준비.
자, 첫 번째, 구역장이 구역원들에게 마태파티에 대해서 잘 설명한다. 오늘 참여하지 못한 분들도 잘 설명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두 번째 중요해요. 함께 기도하며 일을 분담하도록 한다. 그래서 우리 구역원들이 이 마태파티 준비하는 일에 자그마한 것 한 가지도 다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장소 제공, 어떤 사람은 음식 준비, 어떤 사람은 간증, 또 어떤 사람은 장식, 어떤 사람은 꽃이나 선물이나 이렇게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참여해서 구경꾼이 없도록, 그래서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고 잘 준비해서 모두가 함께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고, 어, 준비 당일 순서 담당자를 꼭 세워서 그렇게 모두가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 나중에 마태 파티가 끝나고 나서 좀 여러분이 그 보고를 해주실 때도 보고서를 하나 드릴게요. 그러면 누가 뭘 했고 누가 뭘 했고를 좀 다 적어서 그렇게 해서 좀 제출을 해주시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언제 마태 파티를 할 것인가 좀 날짜를 정하시고, 가능하면 여러분 그 교회에서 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집에서 하면은 좋아요. 집에서. 예. 그래서 어, 이름을 서로 나누고 그때까지 서로 기도하고, 행사 당일에는 장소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예쁜 뭐 꽃도 좀 꽂고 장식도 좀 하고, 예? 예. 어떤 어떤 옛날에 어떤 구역은 막 풍선 장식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예, 한 적도 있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야, 나를 위해서 전도사형자가 와서 야, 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준비했나, 좀 감동받을 수 있도록 좀 그렇게 세밀하게 좀 신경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자, 진행 요령. 자, 이제 당일이 됐어요. 어, 모든 게 다 준비되고 세팅이 되고, 어, 전도사형자가 오면 환영의 인사, 그죠? 반갑게 인사하고, 구역원 소개를 간단하게, 간단하게 하고, 전도 대상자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어, 뭐 예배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요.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어, 함께하는 다과라든지 아니면 식사를 간단하게 먼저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이제 마음, 마음 문이 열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식사나 다과하면서 어, 좀 이 듣기 좋은 이야기들, 서로를 위한 좀 좋은 점들, 장점들, 아, 그런 이야기를 좀 특별히 그 초대되어 온 손님, 그 손님을 위해서 좀 그런 그 미담들, 어, 자랑할 것들 좀 이렇게 해서 어, 많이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참 뭐 그 잘 그 전도 대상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이런 분들도 뭐 조금만 생각해 보면 뭐 칭찬할 게 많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유 뭐 얼굴이 왜 이렇게 그냥 어, 밝으시냐고, 참 미소가 아름답다고, 뭐 이런 거부터 우리가 칭찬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구역장이나 전도하시는 분이 전도 대상자의 좋은 점들을 미리 구역장, 구역원들한테 서로 알려줘서 그렇게 해서 좀 칭찬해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 마음문이 열리도록. 자, 그 다음에 식사 이후에, 다과 이후에 간단한 게임 같은 거 하면 더 좋겠죠. 그러면 함께 마음문이 확 열리니까 즐겁게. 그 다음에 이제 에, 부담 없는 찬양. 어, 옛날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우리 교회에서 한 게 아니고 어, 제가 부교, 부교역자로 섬길 때 연가 알죠? 연가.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그러니까 이제 그 외부 사람이 처음 와가지고 처음부터 찬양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찬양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이 그 사람들이 아는 노래를 이렇게 건전가요 같은 것들을 같이 불러요. 그리고 요 연가를 부른 다음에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어, 나를 위해 주 기억력이 떨어져가지고 큰일이네. 코로나 이후에 자꾸 <laughs> 여기 연가하고요, 나를 사랑하는 주님하고 거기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가를 막 부르다가 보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찬양을 그냥 나도 모르게 같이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찬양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뭐예요? 예수 사랑하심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까지 넘어가면 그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편안하게 같이 이렇게 노래하고 찬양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여러분 이걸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걸 사용하고 아니면 또 다른 걸 여러분이 만들어 사용해도 됩니다. 예. 구역 모임 교재로 간단한 복음 증거. 그 다음에 이제 끝나면 합심중보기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기도를 내놓고요. 또 처음 온 사람한테 그 원하는 기도가 있냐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거 기도해드리겠다고 그러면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는, 예. 뭐 기도해 준다 그러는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나중에 교회로 한번 와보시지 않겠냐고 초대하고, 끝나고 갈 때 예, 작은 선물도 하나 드려서 아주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구나, 이런 모임에 나가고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도록 해서, 해서 돌려보내는 거죠. 그러면 훨씬 나중에 교회로 인도하기가 쉬우니까, 그러니까 이런 컨셉과 분위기로 잘 준비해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넘어가셔서 여기 이제 그 그때 구역 모임 교재로 간단한 복음 제시할 걸로 만들어 드릴 내용이에요. 복음 증거의 자료로. 자, 생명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자, 우리 인생에게 있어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나는 언젠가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자, 이제 요렇게 이렇게 진행하는데, 어, 너무 그 이제 요런 문, 질문에 대한 것들을 그 전도 대상자한테 꼬치꼬치 캐묻지 말고 이제 구역원들에게 서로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듣도록, 아시겠죠? 자꾸 물어서 하면요, 힘들어해, 힘들어해. <laughs> 다시는 안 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옆에서 그냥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하도록 그렇게 잘 인도하는 게 중요하죠. 자, 첫 번째, 죽음은 모든 것이 끝이다. 죽은 뒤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 구역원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대답하죠. 자, 그 다음 성경 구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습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이, 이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 말씀이 진짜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첫 번째는 뭐예요? 네, 당신의 자녀들을 보십시오. 당신이 내 것이라고 여기는 자녀들을 낳을 때 당신이 자녀의 뇌, 뼈, 피, 손가락 등을 직접 만든 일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지요. 아무도 없는데 한 아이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육십조 개의 세포가 정확히 들어맞아서 기가 막힌 사람을, 완벽한 생명체를 만들어내는데 이게 어떻게 우연히 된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이게 우연히 되겠느냐? 두 번째, 집에 지구본 하나씩 가지고 있죠, 그죠? 예, 지구본. 이거 지구본이 우연히 생겼을까요? 누가 만들었을까요? 지구본은 절대로 우연히 생기지 않아요. 그걸 만든 회사와 만든 사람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지구본 조그만한 거 같이 하나 이렇게 준비해 놨다가요, 실물로 보여주면서 얘기해도 좋아요. 요거 뭐 꼭 지구본이 아니라도 말이죠. 무슨 컵도 좋아요, 그죠? 아무 물건이라도. 요거 그냥 우연히 생길 수 있나요? 누가 만들어야 되나요? 만들어야 되죠. 하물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가, 지구본도 누가 만들어야 있는데 이 지구가 우연히 생겨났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누가 만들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말씀하시죠. 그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죽은 이후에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심판을 통과해서 천국 갈 자신이 있습니까? 처음 온 사람이 무슨 자신이 있겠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나요? 이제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떻게 영생을 얻어요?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구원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내가 받을 죄의 심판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셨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면 되는 거다. 그래서 믿는 것을 여러분 영접하는 것이라고 꼭 일러주셔야 돼요. 이거를 잘 모르면 믿는 것을요, 그냥 내가 지적으로 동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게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지적, 그, 그 지적 원리에 동의하는 것, 내지는 알고 있는 것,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뭐예요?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마음문을 열고 모셔드리는 그 에, 결단을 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죠? 영접하는 자가 곧 믿는 자다. 그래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구원자요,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리고 이제 내 안에 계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함께 기도해 봅시다. 그 밑에 영접 기도죠. 네. 여러분, 어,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고 어, 간증하거나 복음을 제시할 때 여러분 확실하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천지들도 얼마나 열심히 확신을 가지고 전하는지 몰라요. 세상에 그 이만희를 믿도록 하기 위해서 그 가짜를 전하는데도 그렇게 열심을 가지고 한단 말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방법을 짜고, 그죠? 한 사람을 포섭하기 위해서 모여가지고 별별 전략을 짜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포섭해서 결국은 신천지 되게 하고 이만희 믿게 하는데, 참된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영생을 얻도록 하는 일에 여러분 정말 기도하시면서 계획을 짜고 하나님 지혜 주세요. 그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 예. 우리 구역 모임의 모든 그 시간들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셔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하신 가운데 당당하게 복음을 전해서 꼭 여러분 구역에 오는 전도대상자들이 꼭 구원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